일상 섹션 열네 번째 시 설날 아침에입니다. 시와 낭독의 이동우 시인입니다. 겨울을 밀어내고 봄이 오는 날, 한 그릇 떡국으로 나이를 먹는다. 어릴 적엔 일 년이 그리 길더니 늙어선 이리도 후딱 지나간다. 매서운 추위가 봄 기운을 느낄 수 없게 해도 얼어붙은 땅속에서 숙근은 새싹을 틔우려 꿈틀댄다. 그래, 새해는 숙근이 꿈틀대듯 그렇게 맞을 일이다. 이천십팔 년 이월 십육일 설날 아침에 작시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